저는 여기에서 한 명씩 조금씩 얘기 듣고 답을 주려고 해. 그래서 나연이부터 시작을 할까?
네. 네.
괜찮아?
네.
내가 너네들한테 다 강요하는 거는 아니고 해보고 아니면 말아야 돼. 나도 마찬가지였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 춥다, 들어가자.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먹어. 익은 거 잘 보고 먹어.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음. 우리가 지금 쉴 시간이 없단 말이야. 시간이 네. 짧아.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조금 더 연습을 할 건데 괜찮아? 안 졸리지?
네.
네. 졸리면 안 돼. 설치해주세요.
이야, 재밌겠다.
이거 퍼팅 매트거든? 내가 저번에 한번 해봤는데 너무 괜찮은 거야. 음. 그래가지고 여기 대표님께서 이제 여기로 직접 보내주신 거야, 지금.
오.
진짜 택배로. 좀 마- 날이 추워가지고 많이 못했으니까 좀 숏퍼팅 연습도 같이 할 겸 뭐 너네들 재밌게 원래 게임 같은 거 많이 하잖아.
네.
네.
그래서 게임 같은 것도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설치를 해달라고 했지. 음. 한번 해볼까?
네.
네. 네.
이게 바람이 진짜 들어오는 게 맞다니까?
아니, 바람이 여기 어떻게 들어오냐 생각을 좀 해.
여기 아래에 여기 있잖아. 좀 규리야.
진짜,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 한다.
이 센스가 없어서 그래요.
너네가 생각한 게 맞아. 에어가 들어갈 거야.
바람이에요?
이렇게
있죠?
어.
아, 맞다니까.
진짜로? 어, 들어오고 있어.
지금 들어가고 있어.
뭐야?
아, 봐봐, 내 말이 맞다니까?
저기.
이
그렇네?
어, 신기하다.
정도면은
그치?
어, 대박.
뭐야?
대박이지?
네.
여기서 누가 한번 쳐봐.
뷰리 고!
진짜 뭐 라이까지 맞추고.
라인까지 맞추고요. 너 이거 안 들어가면은.
아, 진짜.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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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laughs>
오.
좀
오.
음.
먹지?
아, 어, 뭐야.
어. 집에서 이렇게까지 연습을 할 수 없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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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렇잖아. 근데 이게 지금 여기만 올렸잖아.
네.
네.
여기도 올릴 수가 있어. 그럼 약간 오르막 퍼팅도 할 수 있고 반대로 그쪽을 올리면 내리막 퍼팅도 할 수 있고 한 삼만 가지 이상의 브레이크 연습을 할 수 있는 거야.
내리막도 할 수 있네.
이 거리, 이 매트 하나로.
오, 대박.
예를 들어 내가 여기를 올려볼게. 기다려봐. 지금 여기 올라가고 있지. 공 있는 위치.
네. 네.
지금 더블 브레이크인 거야.
네.
처음에는 슬라이스가 먹었다가 끝에서 다시 훅.
슬라이스였다가 훅. 오, 대박이다, 이거.
어.
신기하다.
우와.
아, 이렇게 하면 느리고 이렇게 하면 빠르구나.
맞아. 지금 이렇게 아까 내가 했을 때가 순결이야.
이게 순결.
오.
그치? 순결이면 어떻게 돼?
그러네.
빨라지지?
빨라지.
근데 만약에 이게 너무 빠르면 우리가 다시 역결로 만들 수가 있는 거야.
역결로.
와.
음.
근데 문제는 우리가 여기다 밟을 순 없어. 그래서 원래, 원래 사실 이 용도는 한국에서 에이프런이 외국에 비해서는 좀 긴 편이야.
네. 네.
그래서 거기서도 연습하게끔 긴 폴을 만드신 건데 나는 이거를 여기 스탠스에 갖다 놓고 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
어, 대박.
음.
누가 쳐볼래? 더블 브레이크다. 제일 어려운 거다.
제가 쳐보겠습니다.
오. 아.
아.
오. <laughs> 솔직히 나연이한테 여기서 좋은 거는 어디에다 타겟을 둘지, 예를 들어 뭐 이런 게 타겟이 될 수가 있겠지?
네.
그리고 라인을 저기에다 잘 맞추는지 연습을 하는 거야.
라인.
그리고 이거를 만약에 우리가 역결로 두잖아, 이렇게?
네.
그럼 방금처럼 너의 시작 라인도 티가 나.
음.
안 들어가도 괜찮으니까 우선 저기에다가 에이밍을 하고 헤드를 잘 놓고 한번 쳐보는 거야.
네.
왜 이렇게 웃어?
아니, 웃지 말라고.
그래서 뒤로 다시 나와서 내 공이 저 방향으로 스타트가 잘 했는지 이게 선이 생기잖아.
네.
그 자국을 보고 그것까지 확인을 하는 거지.
네. 네.
평지에서도 많이 해도 괜찮아. 너는 지금 공을 놓고 헤드를 대는 게 우선 조금 오늘 틀렸었으니까 그 부분을 보완하려면 그런 걸 같이 해주면 좋지.
네.
우리 내리막성 슬라이스를 조금 한번 해보자. 그치?
좋아요.
너네 셋 다 잘 못해, 못하는 거.
이제 언니는 큰일 났어.
나 큰일 났다.
이제 여기 올라갈 거야. 그래서 여기가 이제 높아서 이렇게 떨어지면서 이제 내리막이 되는 거지.
자, 오케이, 가자.
오케이, let's go, 나련.
Let's go, 나.
어휴.
그치.
어깨 잘 잡고 아까 음. 연습한 것처럼 어깨 여기랑 여기랑 같이 써야 돼.
네.
조금 붙여놓은 상태로. 그래야 팔자 스트로크가 안 나와.
나이스.
어. 바깥으로 들어가지 않게 어깨로. 아, 좋다 지금. 응. 리드가 그렇게 돼야 돼.
네.
응.
오, 나이스.
세린이.
쉽네.
세린이도, 세린이는 약간 정렬의 문제였기 때문에 왼팔 조금 더 살려놓고. 응. 오케이. 그래도 로우로 빠질 뻔했다, 그지?
그니까요.
응. 피니시 조금이라도 올라가지 않게 조금 더 낮은 느낌으로. 응. 괜찮아. 응. 하나만 더 해봐.
네.
공이 너무 힐 쪽에 있다. 어드레스 때. 그렇지, 조금 가운데. 응. 지금, 지금 스타트 라인이 훨씬 좋아.
슬라이스 잘하는데, 이제?
약간 안쪽에 놓지 마. 힐 쪽에. 규리는 이제부터 한 손으로 넣을 거야. 그리고 한 손으로 하더라도 봐봐. 이렇게 끝나면 안 돼. 어. 그냥 가게 냅둬야지. 한 손으로 쭉 보내줘도 괜찮아. 그렇지. 보내줘도 괜찮아.
에이, 음, 나가네.
어. <laughs>
<laughs>
그렇지. 어.
나이스.
오, 잘하는데?
어, 뭐야, 그 표정은. 한쪽 입술만 올라가고 괜찮아?
이렇게 해볼까요?
어, 그렇게도 해서 스피드 맞춰서. 그렇지.
이거 잘하는데?
오.
자, 근데 이렇게 해서 지금도 이것도 같이 이렇게 삼각형이 몸통으로 회전으로 이렇게 돌아와야 되는데 이걸 자꾸 이런 식으로 해서 팔이 몸에서 너무 떨어지게 두면 안 돼.
후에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난 지금 못할 것 같은데?
아, 맞다.
에이, 그래도.
뭘 그래도요.
그래도 잘하시니까, 잘하시니까.
됐지?
와, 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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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
와. 그래서 너무 이렇게 팔꿈치랑 어깨로 가이드를 하지 말고 약간 돌아가는 느낌이어도 괜찮아. 어, 괜찮아. 그래서 약간 in to in 스트로크를 많이 생각하면 좋아, 너는. 음. 원래 퍼터는 in to in이 나와야 되니까.
네.
아무튼 이렇게 그냥 연습하고 놀아.
네.
어.
네.
아무튼 이게 또 좋은 게 뭐냐면 사실은 충전식이야. 그래서 충전해놓고 무선으로도 사용할 수 있어서 그것도 되게 좋았던 것 같아. 사실 너희한테 이제 좋은 소식은 뭐냐면 이 가포 대표님께서 너희들 이제 응원하는 마음으로 이 매트를 집으로 하나씩 보내줄 거야.
진짜요? 어, 진짜요?
어. 그러니까는 집에서 많이 연습해서 다음에 우리가 혹시 또 만났을 때 퍼터에 대해서 더 이상 내 입에서 레슨이 안 나오도록.
저요?
<laughs> 내가 널 보고 있어 지금. 그래서 열심히 그냥 집에서도 연습하고 이제 겨울이라서 추워지면 밖에서 연습하기 좀 힘들잖아. 이건 사실 날씨에 상관없이 진짜 이런 것까지 연습할 수 있으면 훨씬 더 좋으니까. 나 때는 잡지책 껴놓고 했다고.
라떼는 말이야.
어.
라떼. 전 이제 편하게 연습할 수 있겠네요.
너무 좋지. 너무 좋지. 이걸로 연습해가지고 다음에 퍼터 내기 한번 해.
좋아요.
오, 지면.
프로님 원하시는 거 아무거나.
아니, 당연히 지지.
아무튼 오늘, 아, 오늘 하루 종일 진짜 연습하느라 고생 많았다. 수고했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응. 벙커까지 얼마 나와? 케이비 백구십오야. 아, 여기 뒷바람 슬라이스 아주 코스로는 좋다.
우리 이거 뽑을까?
디쓰리요?
꼴찌!
두 번째.
세린이 일 번.
오케이, 엄청.
자.
그 자리야? 저렇게 쳐야 되네.
다들 잘 갔어?
약간 왼쪽 갔어요.
저 살짝 우측인 것 같긴 한데.
잘 친 것 같은데, 기울기가? 네. 그치?
아니, 나는 <laughs> 언니들이 왼쪽으로 치길래.
저 유틸이랑 사 번 아이언 주세요.
앞에 턱 봤어?
네.
앞에 턱을 여유 있게 잘 넘어갈 수 있는 클럽이 뭘 것 같아? 사 번, 오 번?
네. 캐, 캐디 언니 저 사 번, 오 번 주세요.
지금 물론 약간 topping이 맞긴 했지?
네.
나는 만약에 내 여기서 네가 사 번, 오 번을 생각을 한다면 난 육 번을 칠 것 같아. 약간 너가 항상 생각했을 때 어 여기 정도면 칠 번이 넘어갈 것 같다 하면 팔 번 쳐.
하나 무조건 짧게요.
어. 만약에 한 클럽 짧아서 그린 엣지에 떨어졌다고 치자. 거기서 파세이브 못해? 하잖아. 이런 샷이 나오면 안 되잖아.
네.
어. 어떻게 치려고 한 거야?
저 페이드 치려고 그랬는데 뒷땅 나가지고, 네.
페이드? 여기 약간 풀이 길잖아.
네.
페어웨이 치고 조금 길잖아, 잔디가.
네.
그리고 삼 번 우드야, 오 번 우드야?
삼 번 어때요?
페이드 치기 쉬워, 삼 번 우드로?
아니요.
여기는 지금 삼 번 우드로 치기에는 나무 무조건 걸려.
네.
만약에 나무 왼쪽으로 스타트를 했는데 페이드가 안 걸렸어. 그럼 어디로 가?
벙커로 가요.
그치, 러프로 가고 벙커로 간단 말이야. 그럼 이게 안전한 클럽일까? 어차피 파쓰리, 파파이브라서 쓰리 샷인데? 그러면 내가 볼 때는 이거를 완벽하게 넘길 수 있는 클럽으로 세컨을 쳐주고 그 다음 서드 샷으로 그린 공략하는 게 맞는 것 같아.
네. 네.
알았지?
네.
응. 만약에 약간 내리막에 타이트한 라인에 공이 있어.
네.
그런 데서는 조금만 그냥 대충 맞아도 페이드 잘 걸리거든? 한 번은. 근데 이렇게 긴 푼에서는 조금 어려워. 나이스. 운이, 운이 좀 좋았네. <laughs> 좀 땡겨 맞았는데 운이 좀 좋아서 바운드가 잘 됐네. 어, 바람 미쳤다.
아, 나 지금 머리가 자꾸 때리는데 너무 아파.
<laughs> 뒷바람은 지금 우리가 그래도 쉽게 걷는 거거든. 바람에 밀어줘서.
어.
앞바람을 바람이랑 싸우면서 걸어야 되잖아.
뒤에서 가위바위보 진 사람 밀어주기 막 이런 거.
맞아.
언니 뻔히 찬스네.
라인이 좀 컸네. 팝 쳤는데.
그렇네.
어떻게 칠 거야? 퍼터?
네, 퍼터가 나을 것 같아요. 내리막도 심하고 박혀 있어가지고 볼이 퍼터가 제 생각엔 나은 것 같아요. 아, 잠깐 이거 아닌 것 같아요.
공 하나 있어? 줘봐. 오십팔 도 받아. 퍼터처럼 이렇게 잡고 할 수 있어?
아, 네, 이렇게.
해봐.
네.
그러면 처음에 바운드가 조금 생겨서 이 긴 폴들을 조금 넘어갈 수 있어. 퍼터보다는.
네.
어, 좀 더 들어놓고 퍼터처럼 치는 거야. 그렇지. 얘는 좀 센 거야. 그러니까 이 거리감을 맞추면 되는 거야. 퍼터보다는 얘가 훨씬 더 이 긴 폴들은 더 잘 나가.
아이, 치다 말면 어떡해.
아, 뭐야. 네?
계속 너 지금 어제부터 슬라이스 라인 자꾸 로우로 빠진다 그랬단 말이야.
네.
그치? 오르막성이잖아. 슬라이스 바, 봤으면 몸 다 잡아놓고 우선 쳐줘야지. 쳐줘야지. 그래야 우측으로 안 미스 안 해. 움직이지 말고 치기 전까지 머리 다 냅둬. 리듬 맞춰서 쳐. 쳐야 돼. 어. 바람이 이렇게 불어와도 몸 딱 잡고 최대한 버텨서 쳐야지. 좋아지면 안 되죠. 가자.
야, 바람이 더 불어.
어, 더 심해, 더 심한 것 같아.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진짜 미쳤다.
어, 슬라이스 바람에 왼쪽이 조금 더 막혀있긴 하다.
음.
어디 보고 칠지 얘기해줘.
네. 벙커 중앙 보고 칠게요.
왼쪽 벙커 중앙.
네.
오케이.
샤.
시작이 조금 우측이었어. 약간 푸시. 세린은 어디 봐?
왼쪽 벙커 중앙 보고.
오케이.
우!
오케이. 나연이 어디 봐?
저 벙커 좌측 끝 볼게요.
샤. 샷.
오케이.
이렇게 한번 들리지 않아요? 스윙할 때.
응. 그것도 좀 있어. 어, 스웨이가 좀 있어. 알아?
이렇게.
스웨이로 가서 이게 먼저 출발. 이게 좀 있어, 이게.
근데 약간 드라이버 칠 때 좀 더 심해지는 것 같아요.
어. 이게 좀 이렇게 빠졌으면 좋겠는데.
네.
슬라이스 바람이 제일 어렵지?
네.
<laughs> 슬라이스 바람도 조금 어드레스를 살짝만 발가락에 힘 조금 더 주고 조금 더 각도 유지해야 돼. 왜냐면 조금이라도 들리면 바람 타서 우측으로 가는 경우가 훨씬 많거든. 어떻게, 어떻게 칠래? 나무가 완전히 걸려.
팔 번? 팔 번 저기 빼려고요.
그치? 레이업 할 거지?
네.
이렇게 레이업을 할 때 중요한 거는 다음 샷을 치는 자리까지 생각을 하고 쳐야 돼.
네.
알았지? 네. 원하는 대로 쳤어?
네.
오케이. 그리고 어디 볼 거야?
벙커 우측 끝이요.
벙커 우측 끝. 슬라이스 바람이 불 때 조금이라도 훅스핀이 걸리면 어떻게 될 것 같아? 앞바람성이 돼. 그게 그냥 옆바람이어도.
네.
그래서 조금 더 확실하게 슬라이스 바람이 불 때 약간은 슬라이스가 나줘도 돼.
네.
슬라이스 바람이 막 부는데 공이 계속 이쪽으로 가려 그래. 그럼 계속 마-, 바람이랑 공이랑 싸워서 거리가 좀 짧아져.
아, 네.
그건 감안해야 돼. 벙커 우측 끝 아니라 좀 더 왼쪽 봤어. 아까 드라이버는 잘 썼거든?
아, 저, 네.
어. 아이언이 지금 조금씩 더 왼쪽 봐. 잘했다. 본대로 너무 스타트 좋았어.
근데 그만큼 봐야 됐었죠, 왼쪽을.
그치? 왜냐면 공이 떨어져서 바람 때문에 굴러갈 것까지 예상을 한다면 지금은 당연히 핀보다 왼쪽으로 떨어뜨리는 게 더 맞지.
네. 네.
되게 과감하게 잘 봤어.
네.
오케이. 에이밍은 조금 더 봐줄게.
가고.
많이 왼쪽 봐.
네.
일부러 그러는 거야?
약간 그런 것도 있어요. 푸시 페이드가 좀 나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면 왼쪽을 너가 만약에 봤으면 너무나 자연스럽게 더 공이 우측으로 가지 않을까?
네. 네.
그럼 왼쪽을 안 봐야지 푸시 슬라이스가 안 나오지 않을까?
그쵸.
<laughs> 야, 공간이 좀 많았네. 전체적으로 짧았어. 규리 먼저 해볼까?
네.
아이고, 콕 찍었어. <laughs> 야, 이거는 스윙 그렇게 크지 않아도 돼. 스윙이 좀 컸어. 그리고 바람 많이 불 때는 좀 우리 더 낮게 쳐도 돼. 그렇지, 이렇게 쳐야지. 어, 이렇게 쳐야지. 잘했다. 바람까지 좀 있어. 뒷바람성. 퍼팅은 바람을 읽어야 돼, 같이. 조금 지금도 치고 나서.
계속 박아치는.
어, 다시 한번. 자, 한 손 오른손 하나로만 쳐보자. 그래서 백스윙 요만큼 들고 팔로우가 조금 더 길어도 괜찮아. 그렇지. 이렇게 채가 조금 지나가게 둬도 돼. 치고 나서 한 손으로 했을 때는 채가 이렇게 돼 있거든?
응.
근데 자꾸 양손 할 때 어떻게 돼?
이렇게.
어. 좀 더 고정해서 잘 잡아놓고, 음, 몸이 조금 빨리 들려. 백스윙 들 때도 조금 몸이 움직이거든? 하체 힘주고, 다리 힘주고, 코 힘주고, 이런 식으로 조금. 백스윙 들 때도 약간 빠르면서 약간 치고 나서도 그래. 원래 전반을 쭉 그냥 조금 플레이하는 걸 훑어보려고 그랬는데 그게 좀 잘 안 되네요. 가르쳐주고 싶은 마음이 많아서 그런 건지 이것저것 알려주게 돼요. 오늘 상황이 되게 어려운 상황이거든요. 바람이 많이 불어서. 그리고 애들도 코스를 모르다 보니까 그냥 못 지나치고 <laughs> 다 봐주고 있는 것 같아요. 괜찮아? 이런 식으로 좀 알려주면 되겠어?
네.
네, 좋아요.
네.
거리 얼마야?
백삼십칠 미터요.
어. 규리 몇 번이야?
오 번이요.
오케이.
네.
규리야, 근데 우리 슬라이스 바람이라 왼쪽 볼 거잖아. 근데 티박스 왼쪽에서 치게 되면 이 나무랑 카트도로랑 돌이 시야에 걸리지 않아?
아, 네. 봐야.
근데 여기서 문제가 있어. 우리가 우측으로 가면 갈수록 바람이 어떻게 돼?
오른쪽에.
더 앞바람이 돼. 우리가 왼쪽으로 가면 갈수록 앞바람이 덜해. 바람을 잘 이용을 같이 해줘야 돼. 풀스윙 할 거야?
네.
이게 짧을 수도 있어, 혹시?
짧을 수도 있어요.
그럼 이쪽에서 치지. 그 채로 오른쪽 가면 더 짧을 확률이 높아지는 거야. 자, 깃대 잘 봐야 돼.
네.
앞쪽으로 움직이는지 옆으로 움직이는지. 잘 쳤다. 타겟 라인 얘기해줘. 시작.
저거 규리볼 정도 보고 칠게요.
시작이?
네. 어, 드로우 날 것 같아요.
드로우 칠 거야? 드로우가 날 것 같아?
네.
뒤에 가서 봐봐.
훨씬 왼쪽 방.
응. 규리공 볼 거야?
저 엣지 정도 볼게요.
엣지?
네.
오른쪽 봐야 돼. 좀만 더. 오케이. 왜, 그린 왼쪽 끝이야, 이게.
네.
그리고 믿고 스윙 똑같이 해줘.
오케이.
가야 돼.
잘했어. 내가 하나 얘기하는데 너가 자꾸 푸시 슬라이스가 난다고 했잖아. 그것 때문에 왼쪽을 더 보잖아. 보면 볼수록 그건 더 나올 거야. 그래서 우선 에이밍부터는 좀 잘 잡았으면 좋겠어. 타겟 어디야?
저 엣지보다 좀 더 왼쪽이요. 좀 더 진한 색깔.
오케이. 어. 바람 탔다. 오케이. 너네는 핀이 앞핀일 때 십 미터 어프로치가나 아니면 이십 미터 내리막 퍼팅이나?
네.
십 미터 어프로치.
십 미터 어프로치요.
어프로치요.
아, 그래? 너가 치려고 했던 터치가 맞아?
찍혀 맞았어요.
그치? 스윙이나 이런 거 할 때 out-in 궤도로 내려오려고 하는 의도가 있어?
네. 아, 아니요. 너무 이렇게 쳐서 out-in으로 계속 했었는데 습관이 돼서 안 고쳐져요.
응, 여기 봐봐. 모든 스윙이 바깥으로 돌수록 이런 식이야.
네.
잔디가 살짝 진흙바닥이지 않아?
네, 맞아요.
그치? 그러면 좀 더 공의 가격의 임팩트가 잘 돼야 되잖아.
네.
그러면 손목을 살짝 틀어주는 것도 도움이 돼.
네.
그래서 손목을 쓰지 말고 지나가면서 이렇게 피니시가 끝났으면 좋겠는데 약간 모든 어프로치가
네. 음.
심하게 얘기하면 어, 내려오는 길만 생각해.
네네.
그렇지. 이렇게 그냥 떨어져도 된다고. 어, 미스 안 나.
네.
어. 규리는 다음 홀부터 그거 좀 해볼까? 우리 어드레스에서 타겟을 조금만 오래 보고 돌아오기.
네.
조금 어색할 수 있거든, 초반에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네 타겟을 너가 잘 갖고 오느냐? 어. 자, 바람이 많이 불 때는 내 공이 떨어지는 엔딩 라인도 중요해. 어디로 시작해서 어디로 끝날 거예요? 라고 말하고 들어가는 거야.
돌 바위보다 우측 보고 그린 중앙으로 떨어지게 할게요.
오케이. 잘했다. 근데 확실하게 어찌됐건 그 확신을 갖고 쳤어?
네.
됐어, 그러면. 규리야, 너는 내가 돌아오라고 할 때까지 보고 있어야 돼. 타겟 쭉 보고 이, 일, 돌아와서 출발. 오케이.
샤, 좋다, 좋다. 샤, 와우.
야! 와우, 와우. 바위 뒤에 벙커 있었어, 없었어?
있었어요.
있었어? <laughs> 어땠어? 많이 어색했어? 불편했어? 어.
어색한데 되게 기억이 잘 남는 것 같아요.
어, 기억에 남지. 규리가 여기 세 명 중에서는 제일 안 봐, 타겟을. 그래서 남들이 봤을 때 어쩌면 대충 치는 것 같이 보일 수도 있어. 여기 세 명 중에서 나연이가 루틴은 제일 길어.
우리가 네.
근데 그게 제일 신중해 보여. 그런 건 있어.
바람 불 때는 해야 될 게 되게 많아요. 비 올 때도 마찬가지인데 바람 불 때 계산하고 전략 짜서 믿고 치기까지 엄청 많은 경험을 해야 돼요. 사실 오늘 만약에 바람이 안 불었다면 바람에서 치는 방법까지는 제가 말을 안 했겠죠. <laughs> 네. 그래서 봐줄 수 있는 대로 봐주고 저도 힘들면 잠깐 쉬어야죠. <laughs> 딱딱하고 내리막인 데서는 생각해봐. 우리는 조금 더 깊, 깊이, 깊이 들어가야 돼, 여기는.
딱딱.
딱딱하니까. 안 그러면 튕겨 나오잖아. 네. 그러면 조금 더 손 낮춘 상태로, 손 낮춰주면 전체적으로 키가 다 낮춰지잖아.
네.
이 상태에서 바깥으로 들어서 약간 이렇게 끝내줘야 돼.
컷으로요.
약간 네. 해줘야 돼. 약간 close stance 쓰고 왼발 앞으로. 어. 체중 살짝 왼발. 그 상태 유지하고 피니시는 좀 짧게. 그렇지. 이렇게 들어가야지.
음, 별로 맛있어요. 맛있다. 음, 음, 맛있어.
효율 원버. 필드 레슨 괜찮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선생님. 좋아?
재밌어요. 음, 빵 하나. 어, 되게 맛있어.
맛이 어떠신가요?
그냥 맛있어요.
맛있습니다. 슬라이스 바람인데 dogleg 왼쪽이야. 어디가 타겟이야?
이거 나무 우측 끝 보고 칠게요.
오케이. 괜찮아. 혹시 앞에 나무 조금 신경 쓰였어?
나무 신경 쓰여.
나무 탄도가 걸릴까봐 걱정했던 거야? 아니면 뭐야?
탄도가 걸릴까 봐.
그치? 그러면 뭘 쳐야 될까, 여기서?
높게 쳐요.
너는 그럼 삼 번 우드라도 쳐야 되고, 삼 번 우드로 차라리 더 우측을 겨냥해서라도 쳐야 되는 거야.
드라이버로 높게 쳐도 돼요?
어, 해봐, 그러면. 어.
아니, 나무 보고 칠게요.
너무 왼쪽 아니야?
네?
왼쪽으로 가면 갈수록 캐리는 멀어져.
네, 무조건 탈 것 같아요.
들어올 것 같아? 살 것 같아?
이렇게 뛰어치면.
오케이. 어, 잘 샀어. 탄도만 생각하는 거야. 오케이.
쳤어요.
조금 간당간당하긴 했어. 탄도가.
탄도가.
어, 우측으로 가서 괜찮았던 거야.
네.
하체 좀 더 잡고.
네.
다운스윙은 우선 넌 느낌에 팔부터 내려야 돼, 약간. 어. 어디에, 어디야, 타겟?
저 야자수 우측 끝 볼게요.
오케이. 스타트.
와. 안 돼! 안 돼! 뭔가 어깨로 하려다 보니까 너무 빨리 풀려 맞은 것 같아요.
어땠어, 지금? 어. 어드레스 하고 백스윙 들 때 골반 밀리지 않게 조금만 그냥 이렇게 빠져주고.
네.
해봐. 응. 그리고 밀고, 디디고. 음. 자, 어깨 나가는 거 아니야.
네.
음. 골반이 너무 빨라. 너는 계속 연습 할 때 얘를 이렇게 갖다 쓰는 게 아니라 약간 느낌에 이런 느낌이어도 괜찮아.
네.
자, 하체 조금 고정하고 팔 내리면서 치는 거야. 갔다가 팔로. 어. 괜찮아. 왜냐면 여기 확실히 보이거든. 처음에 이제 스웨이 살짝 되면서 나가는 거야.
네.
차라리 이쪽으로 빠져주고 공간이 있어서 내려와야 되는데 밀리고 얘가 빨라.
아, 네.
그린이 좀, 아, 벙커가 좀 딱딱하네, 여기.
네.
모래가 지금 바닥이 어떤지부터 체크해야 돼.
네.
그래서 깊으면 뭐라 그랬어? 손 좀 더 내려놓고 이렇게 쳐줘야 돼. 깊게 들어가야 돼. 어. 어, 나 맞아, 나연아. 근데 조금 크로스 스탠스 서도 난 될 것 같아. 크로스로 서면 커팅이 더 잘 나와.
아, 진짜요?
어.
뭐래? 내기 한 판 할까?
어, 왜?
한 번 해.
왜? 무슨 내기?
음료수 더하기 간식 더하기 쪽팔린 거.
음료수 안 돼? 아, 잘 맞았네.
잘했어. 아, 잘했다.
샷!
잘했어.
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Testify the motion. Loving this devotion. Live it up, live it up, live it up, sweet emotion. 'Cause every time, every night, you and I on a roll.